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오후 열한 시인데 이 종목은 반드시 얘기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좀 십일월 십일일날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굉장히 좀 긴 시간, 여기 십일월 달, 십이월 일, 이, 삼 대략 오 개월 동안 좀 긴 시간 조정 시간을 거치고 나서 드디어 신고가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십오만 칠천오백 원. 자, 신고가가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이었어요. 그래서 시간에서 돌파를 실제로 해줬고, 오늘 이 종목이 시간에서 거래대금이 이만큼 터졌습니다. 이게 얼마냐? 사백오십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시간에서 일 위에요. 당연히 일 위고 이 등이 칠십오억입니다. 칠십오억. 이거 압도적인 차이고 내일 무조건 봐야 되는 종목이 됩니다. 그리고 장중에 이미 진작에 봤었어야 돼요. 왜냐? 자, 여기서 지금 장대 양봉이 뽑힙니다. 이 장대 양봉이 뽑히는데 이 장대 양봉이 오 퍼센트짜리입니다. 에이, 오 퍼센트 가지고 뭘 그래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일 분 동안 이게 오백칠십구억입니다. 여러분들 오백칠십구억이요. 그리고 다음 봉에가 사백칠십이억, 그리고 다음 봉에 삼백육십팔억. 그래서 대략 이 삼 분 동안 거래대금이 천오백억이 터집니다. 천오백억. 어지간한 종목 하나 시총이랑 맞먹는 금액이 이 삼 분 동안 터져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조정이 나오죠. 누가 봐도 무서울 수 있는데 전 뭘 믿고 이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줬느냐, 그리고 매수가 들어갔느냐. 분당 거래대금요. 말이 안 되는 수치거든 이거. 근래에 이렇게 분당 거래대금이 터진 적이 없어요. 많이 터져봐야 이백억에서 삼백억까지는 봤습니다. 하나 애들에서. 근데 분당 오백억은 근래에 나온 수치가 아니에요. 말이 안 되는 수치거든요. 제가 오죽하면은 여기 공개방에 사십이만 팔천오백 원일 때 분봉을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려요. 분당 오백억이라고 이 사람들아. 제가 이런 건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이 비싼 것 같아? 오십만 원 들고 울지 마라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공개방에 이렇게 얘기한 거고, 제 단타방에는요 제가 오히려 떨어질 때 얘기했습니다. 떨어질 때 사십일만 삼천오백 원일 때도 가자라고 외쳤습니다. 제가 한마디 더 보태서 얘기했어요. 제가 보통 진짜 영끌에서 사야 될 종목을 사돈 팔촌이라고 얘기하는데 사돈 팔촌 수준 넘어섰다. 도둑질해서라도 사야 되는 종목이다. 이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일 안에 오십만 원 본다 했어요. 근데 이게 내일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이 돼버렸어요 지금.
사돈에 팔천돈까지 끌어쓰고 도둑질까지 해서 사야 될 금액이면 얼마나 많은 금액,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십억, 백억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금액을 다 박아도 괜찮은 그런 자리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둑질까지 하라고 얘기를 하겠죠. 자, 그리고 지정가 단타방, 스윙방 싹 다 풀매수 오더 내렸다. 갖고 있는 거 그냥 싹 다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성공조 오늘 이분이 아 너무 아쉽긴 한데 이만 원까지 갔다 왔잖아요. 원래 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수익 찍혀 있었는데 이거 내일 팔려고 했는데 그냥 이거 이렇게 익절하고 여기 이거 판 돈 싹 다 알테오젠 들어가라 했습니다. 싹 다. 여기 보이시죠? 삼백 장 넘게 먹는 건데 어쩔 수 없다. 알테오젠 가야지. 알테오젠 샀었으니까 알테오젠 가자 얘기하죠. 저 이렇게 계속 올라갈 때도 얘기했습니다. 여기 공개방이에요. 그냥 유료방 아닙니다. 고민하지 마라. 지금 매수함에 있어서 고민할 자리가 아니다. 여기 무조건 사야 되는 자리예요, 여러분들. 제가 사십일만 천삼백오십 원일 때도 얘기했죠. 사십일만 삼천오백 원이었나? 아니다. 사십일만 천오백 원. 자, 여기서 떨어질 때도 제가 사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사십삼만 원이 돼서도 사야 된다고 했어요. 왜 그러냐? 일봉 보면 답 나옵니다. 일봉의 역대 신고가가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여기 위에서 팔겠다는 마인드로 들어간 거예요. 일봉 좋지. 분당 거래대금 말도 안 되게 터지지. 여기 우리 멤버십방에 올려준 뉴스 내용인데 이 뉴스 내용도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좋아요. 이렇게 내용 보면은 제가 여기서도 얘기하죠. 오십 가겠다 꼬라지가. 이분들한테 이미 매수를 하라고 했어요. 제가. 신고가 얼마 안 남았지. 거래대금 미친듯이 터지지. 이걸 안 살 이유가 있나요 오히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우리 지정가 단타분 제 말 듣고 사서, 물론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남은 돈으로 싹 다 산 거라 얼마 많이는 못 샀어요. 되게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 벌써 삼백만 원 수익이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종가 기준으로 지금 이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백만 원, 한 오천만 원 정도 매수를 했죠. 지금 시간에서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대략 수익이 육 퍼센트가 좀 안 돼요. 오천만 원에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삼백만 원이거든요. 작은 돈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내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지금 시간에서 거래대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많이 터졌기 때문에 내일 이 종목은 아마 시장에서 봐야 될 종목 무조건 일 순위일 거예요. 제 기준이 아니고 고수들 기준. 제가 고수란 건 아니에요. 근데 무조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을 지금 만들어 놨고요. 시간에서 신고가를 돌파를 하고 마감을 했잖아요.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이 신고가인데 신고가를 돌파한 다음에 지금 내려왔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어떤 포인트가 있냐?
일단 일봉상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이 신고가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시작하는 가격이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이 오백 원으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에 표기가 안 될 건데 여기서 시작하는 게 좋고, 지금 차트를 좀 줄였어요. 상하 여백을 좀 줄여서 가격이 보시면은 여기 위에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 여기서 시작하는 게 좋고, 여기를 안 깨고 지지하면서 거래대금이 뭐 내일 또 분당 오백억 이상 터질지 안 터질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분당 거래대금이 제가 봤을 때 내일 최소 백억 이상씩은 터져주면서 움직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제가 보는 가격은 사실상 볼 자리는 오십만 원 밖에 없어요. round figure 가격이 오십만 원 밖에 없고, 자, 여기서 또 이 종목이 강하게 상승할 때 몇 프로 정도 상승하는지를 체크를 해보면 좋거든요. 자, 그랬을 때 거래대금이 이때 강하게 터졌죠. 거래대금이 대략 이때 당시에 거래대금이 이제 일조 이상 터졌거든요. 일조 천팔백칠십억 정도 이렇게 터졌어요. 내일 뭐 이만큼 터질 가능성도 일단 높고요. 여기도 거래대금이 일조 이상 터졌을 때 얘 평균 상승률이 삼십 퍼센트까지도 갔고요. 그 다음날도 이십삼 퍼센트까지도 갔고, 여기도 일조 가까이 터졌을 때, 자, 여긴 제외하고 여기 봅시다. 여기도 십구 퍼센트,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던 모습을 보여줬을 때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이 종목의 내일 최소, 최소까지는 아니죠. 왜냐하면 최소라고 제가 잡아버리면 여기까지는 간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봐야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내일 일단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깨면은 일단은 내려놓고 봐야 될 가격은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 분명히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사십삼만 구천오백 원 종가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 계산을 하면은 오십만 원 나옵니다. 여러분들 오십만 원 뭐 허무맹랑하게 오십만 원 잡은 게 아니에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정한 이 가격 밴드 기준 안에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사돈의 팔천돈, 아니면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진짜 도둑질이라도 해서 영끌을 해서 매매를 하시던 안 하시던 이 종목으로 수익을 꼭 냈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 종목은 오늘 꼭 올려야겠다 싶어서 지금 오후 열한 시 반인데도 불구하고 영상을 늦게나마 좀 올립니다. 반드시 봐야 돼요. 뭐 내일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는 지금 강력하게 주장하고 강력하게 생각하고 있지만은 제가 생각했던 사십오만 오천오백 원을 지켜주지 못하고 주저앉을 수도 있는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제가 도둑질까지 해서라도 큰 돈을 박으라고 했기 때문에 큰 돈이 들어간 만큼 리스크 관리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반드시.
일억 놓고 뭐 십 퍼센트 손절 잡고 이래버리면 천만 원 하루 만에 그냥 녹아버릴 수도 있어요. 우리가 먹어야 되는 금액이 천만 원 이상인데 천만 원을 손실 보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내일 제가 생각했던 방향대로 주가가 가서 좀 크게 수익을 냈으면 좋겠고, 제가 예지력이 어느 정도로 좋은지 예시를 하나 좀 보여드리자면, 제가 주말에 에스엠씨지라는 종목을 업로드를 했고요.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움직이게 되면 예상 수익은 대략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이고, 목표가까지 가게 되면 대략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된다고 했어요. 그럼 이 이십팔 퍼센트는 어떻게 유추한 근거냐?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주말에 영상 업로드를 했고 삼월 십사일 금요일 기준 종가는 삼천구백오 원입니다. 자, 여기 일 점 이팔 곱하면 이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얼마예요? 오천 원 나와요. 오천 원. 정확히 맞췄죠. 오천이십 원. 정확히 맞췄죠. 지금 알테오젠 오십만 원 얘기한 것도 이 방법을 활용해서, 이 round figure를 활용해서 계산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이 종목으로 알테오젠이 지금 시간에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로 보는 십오 퍼센트까지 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예상 수익은 십일 퍼센트 정도가 되겠네요. 만약에 시간의 가격으로 시작을 했을 때 기준입니다. 그래서 제 얘기는 항상 흘려듣지 마시고 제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꼬박꼬박 잘 챙겨 보셔서 여러분들도 돈을 챙겨가시는 그런 구독자분들이 됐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을 전달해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